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이것 좀 드세요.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다음에 좋은 것으로 보답할게요. <laughs> 이건 옷이 아닌가요? 네, 맞아요. 새로운 옷이 필요하실 것 같아 준비했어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저에게 꼭 필요했는데 어떻게 하시고 고맙습니다. 정말 잘 입을게요.
아니, 여긴 어딘데 이렇게 마음씨 좋은 분들이 모여 사는 거야? 여기는 바로 예루살렘 교회야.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팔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갔어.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왕 중의 왕, 나의 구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은 성전에 모여 함께 예배 드리기를 즐거워했어. 그리고 집으로 서로를 초대하기도 하며 기쁜 마음으로 함께 식사도 했지. 아, 너무너무 보기 좋다. 이들이 서로 배려하고 챙겨주는 모습을 보면 마치 한 가족 같아.
하나님, 우리에게도 성령을 내려주세요. 기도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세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God is my father. 上帝是我的父亲. God is my father. 사람들이 각기 다른 언어로 기도드리고 있어요. 그러게요. 이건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저 사람들 왜 저러는 거야? 오순절이 되어 제자들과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모였을 때 성령님이 임하셨어. 성령님이 각 사람에게 임하시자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성령님은 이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지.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음, 아니 이건 무슨 말씀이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처럼 지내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 교회를 칭찬했어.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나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어. 다짐하고 결단한 사람들이 많아졌지.
당신을 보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느껴져요. 맞아요. 당신이 이웃을 돌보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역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다른가 봐요. 그러니까요. 마치 가족을 챙기듯 이웃을 돌보는 모습 속에 진심이 느껴져 더더욱 감동이에요.
이렇게 복음을 듣고 변화한 사람들을 보며 믿지 않았던 사람들도 마음을 열고 예수님 앞에 나오는 일들이 더욱 많아졌어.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답게 살아가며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자. 응, 예루살렘 교회처럼 서로를 도우며 섬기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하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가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오순절이 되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일 번. 모였던 사람이 박해를 받았다. 이 번. 모여있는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다. 삼 번. 모였던 사람이 로마 병사들에게 붙잡혔다. 사 번. 모였던 사람들이 깊은 잠을 잤다. 정답은 이 번. 모여있는 각 사람에게 성령이 임했다입니다. 두 번째 문제. 성령을 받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요? 일 번. 물건을 함께 사용했다. 이 번. 필요에 따라 나누었다. 삼 번. 각자의 집에 모이기를 힘썼다. 사 번. 하나님을 찬미했다. 정답은 삼 번. 각자의 집에 모이기를 힘썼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